요즘 미세먼지 탓에 안개 낀 것처럼 하늘이 뿌옇고 숨쉬기 곤란한 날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로 황사와 대기오염에 따른 미세먼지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대체로 일월과 이월, 봄철에 허용 수준을 넘는다고 하네요. 실제로 북한 기상당국은 지난 십이일 Pyongyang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이라고 예보하며 야외활동 자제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대기 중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져.
미세먼지와 관련된 위기감은 북한 관영매체 보도에서 잘 드러나는데요. 조선중앙티비는 최근 미세먼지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프로그램을 방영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대기오염으로 인해 도시 환경과 생태 환경이 심히 파괴되는 것은 물론이고 사람들의 건강에까지 한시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방송은 특히 미세먼지를 죽음의 먼지라고 규정하며 마스크 쓰기 등 철저한 방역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도 지난해 시월 황사나 미세먼지에는 중금속을 비롯한 유해 물질들과 바이러스를 포함한 병원성 미생물도 섞여 있을 수 있다며 공기를 통한 코로나십구 전파 가능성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미세먼지는 갈수록 심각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람을 타고 넘어오는 중국발 미세먼지죠. 하지만 영향력이 가장 큰 우방국이라 북한은 냉가슴만 앓지 공식 대응은 하기 힘듭니다. 여기에 국제사회 제재로 에너지원을 석탄과 갈탄 등에 더욱 의존하면서 미세먼지가 심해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의 환경과 생활 공기 오염에 따른 사망자 수는 십만 명당 이백삼십팔 명꼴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대기오염 저감을 위해 남북이 힘을 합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북한 미세먼지도 바람을 타고 남한으로 오기 때문에 남북 공동대응과 함께 북한 대기질 실태 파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